한국방송통신사 경기 북부 소식 시작하겠습니다. 의정부시가 지난 20일 소속 공무원 200여 명을 대상으로 2019 상반기 공무원 규제개혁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공직자들이 규제개혁에 대해 보다 쉽게 이해하고 업무에 적용할 수 있도록 진행됐습니다. 안병용 의정부시장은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규제개혁 성과를 달성하기 위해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업무를 추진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양주시 자원봉사센터가 2019 양주시 우수자원봉사단체 리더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워크숍에선 나눔과 헌신의 자세로 봉사를 하며 자원봉사는 혼자가 아닌 함께할 때 더 큰 가치가 만들어짐을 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워크숍에 참여한 자원봉사자들은 워크숍을 통해 조금이라도 지역에 도움을 줄 수 있어서 감사하다며 다른 봉사자들과의 교류로 스스로를 다잡는 계기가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동두천시 자원봉사센터가 자원봉사 활성화를 위한 사기진작의 일환으로 우수자원봉사자 초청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최용덕 동두천시장은 나눔을 실천하는 자원봉사자가 많은 점이 우리 시의 자랑인 만큼 앞으로도 복지 사각지대와 소외계층에게 더 많은 베품을 실천해 주실 것을 당부했습니다. 자원봉사센터는 앞으로도 봉사자들을 위해 인센티브 방안과 초청 행사 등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경기 북부 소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